머리가 지금 딱 괜찮죠? 이제 또 길면은 이 느낌이 안 나올 것 같으니까 지금 많이 봐야 돼. 언제? 아무것도 안 했어. 아무것도. <laughs> 내장 아이디어 스케치하고. 괜찮아? 화이팅! 전 지금부터 이제 한 장은 그릴 수 있겠지? <laughs> 아니, 한 장 그려야지. 진짜 정신 차려 제발. 진짜로. 약간 너무 그지 깽깽이 같아 지금. 근데 얘랑 지금 내 머리 똑같아. 오늘 너무 마음에 들어 이거 머리. 딱 이 길이 마음에 들어요. 진짜 막 찍고 싶을 때는 못 찍는다니까? 이게 기록을 해놔야 돼. 이렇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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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리고 뒤에 약간 이렇게 뻗쳐야 돼. 오늘 할 거는 이게 남길래나? 아이패드는 남길 수도 있겠지? 패턴도 만들 건데 사계절을 기반으로 해서 봄, 가을 관련된 키워드를 하고 이제 겨울 관련된 키워드하고 여름 관련된 키워드를 해서 패턴을 이제 만들 거예요. 계획은 아 맞다! 이게 그게 아니야. 맞다 맞다. 사실 기록하려고 했던 게 그거였어. 고양이 이어폰집을 만들었는데 <laughs> 다 내가 갖게 생겼다. 뭔가 그 돈을 50원이라도 받고 팔 퀄리티가 아닌 것 같아가지고 제가 그냥 다 갖거나 원하시는 분한테 주변에 뿌려야 되겠어. 근데 손이 진짜 많이 가는데 너무 화가 나요. 그래서 잠깐만 보여드릴게요. 어떤 그지 깡깡이 퀄리티로 <laughs> 만들어졌는지. 이렇게 까먹지 않게 만들어 놓고요. 이게 손바늘질로 해보고 아니면 다시 뜯어서 풀고 이래야 돼요. 짠! <laughs> 진짜 귀엽다. 아직 다림질 전인데 제가 꼬리 만든 거 대충 이런 도구로 이렇게 밀어주면 거죠? <laughs> 귀여워. 대망할. 꼬리를 넣고 만들었어야 됐었는데. 아씨. 그래가지고 <laughs> 이게 봐봐요. 이게 겉면이잖아요. 그럼 꼬리가 나와야 되잖아요, 이렇게. 근데 얘를 안 박고 한 거지? 응? 정신머리, 정신머리? 박을 수는 있어요. 근데 내 땀수를 되게 촘촘하게 해서 이거 되게 풍선 같고 귀엽지 않아요? 문제를 들어가면 돼요. 어떻게 박을 거냐면 이렇게 박을 거예요. 이게 겉면이랑 이게 겉면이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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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닿아 주는 거야, 이렇게. 방법이 없어. 이게 너무 조금해서 그냥 얘로 꾹꾹 눌러서 이 정도까지 빼내고 땡 하는 방법밖에 없어요. 그러니까 하루 종일 했는데 뭔가 완성했을 때 이쁠 것 같았거든요? 아니 이쁘잖아. 이렇게 했는데 이쁜 거야. 이 정도 너무 이뻤는데 뭐야? <laughs> 안 이쁘진 않아. 이쁜데 이게 안 이쁜 거겠죠? <laughs> 맞잖아. 그래가지고 물감으로 물을 들여야 되나? 왜 이런 화가 나는 결과가 나온 거지? 나는 못 잘 것 같아. 화가 나서 이거 어떻게든 해야 될 것 같아. 너무 어차피 판매하지 않을 거니까. <laughs> 그냥 제가 쓰고 있는 게 이거거든요. 이렇게 이어폰 딱 집이에요. 그래서 바로 싹싹 뺄 수 있는 건데 이렇게 생겼어요. <laughs> 이렇게 생기고 시접이 다 들어가는 거라서 이렇게 꼬리 이거 고양이 수염이랑 뒷면이랑 위에는 이렇게 비즈를 이렇게 박았거든요. 그리고 일부러 손바느질 보이게 했고 안에는 이렇게 원단이 달라요. 원단 펄럭펄럭 안 거리게 완성을 한 건데 약간 좀 그래서 자신이 없다. 그래서 그냥 제가 쓰기로 했고, 심지어 이건 두 번째고 첫 번째는 제가 들고 다니다가 하루 만에 잃어버린 거예요. 어디서 잃어버렸는지도 모르겠어. 난 분명히 가방에 넣었는데 집에 왔는데 없어. 그래가지고 두 번째 걸로 제가 들고 다니고, 그래서 항상 이렇게 이어폰 넣고 다녀요. <laughs> 귀여워. 아, 귀엽긴 귀여워. 귀엽긴 귀여워. 이렇게. 귀엽죠? 그래서 가방에 이렇게 넣고 그냥 이렇게 확 넣고 다녀요. 이거는 귀가 아직 그걸 안 한 거예요. 귀가 아직 손바느질이 안 들어가서. 근데 다 똑같아요. 밖에 그리고 안에 이렇게 안감 다 들어가 있고. 살려보려고 염색도 했는데 아닌 것 같아. 뭔지 알죠? 이것도 그거예요. 뭐지? 손바느질은 아직 아예 안 한 거. 근데 딱 완성했을 때 뭐라고 해야 되지? 100원 받고도 안 살 것 같아. 100원도 아까울 수도 있을 것 같아. 근데 손 더럽게 많이 가. 아, <laughs> 손 진짜 많이 가. 왜냐면 이게 꼬리랑 이 여기 뒤집는 건데 스퀘어나 아니면 완전 라운드는 뒤집기가 편한데 이게 귀 뾰족뾰족이 있는데 제가 옆을 이렇게 봉제를 안 하고 이렇게 갈라지게 했잖아요. 그러니까 얘를 뒤집어서 이렇게 뺐을 때, 그리고 이거를 손바느질 할 때 내 손이 뚫려버리는 줄 알았어. 그래서 여튼 작을수록 손이 많이 가는 건 알고 있었는데 생각보다 약간 빡빡한 느낌이었거든요. 근데 무튼 약간 100원 받고도 자신이 없어. 그래가지고 그냥 나머지 <laughs> 그리고 심지어 많이 만들었는데 나 다 어디다 놨는지 모르겠어. 화가 나서 다 날려버렸나? 아무튼 그래가지고 무튼 이거는 손바느질 해서 뭐 이렇게 동전으로 써도 되고 아니면은 그거 알죠? 그래서 말하다 보니까 꺼져버려가지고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해서 이런 립밤? 립밤 같은 거 이렇게 그냥 넣고 이렇게 꽉꽉 껴서 넣을 게 없는데? 꽉꽉 껴서 그냥 이렇게 가방에 뭔지 알죠? 이렇게 들고 다니는 친구들도 있거든요? 그래가지고 <laughs> 왜 이래? 그래가지고 친구들 쓰라고 만들어서 줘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아쉽다. 이번에 약간 이상하게 했으니까 다시 조금 잘 만들어가지고 다음 거는 성공을 한번 시켜보겠습니다. 귀엽긴 했는데 뭔가 안 되겠어. 선물은 괜찮은데 100원이라도 받고는 안 되겠어. 그래서 <laughs> 근데 저는 좋아해요. 저가 갖고 다니잖아요. 저는 재밌는데 고양이 이거 수염도 움직이고 딱 걸려. 움직이다 틱 이렇게 묶어놔가지고 얘도 움직이다가 틱. 이어폰 집이 없잖아요? 그럼 진짜 지저분해져. 그래가지고 안 돼. 이 여기가 항상 이렇게 깨끗한 이 안에 면은 그거예요. 100% 완전 면, 순면. 애기들이 쓸 수 있는 원단으로 산 거거든요. 아예 애기 옷 제작하려고 했을 때 산 원단이라서. 그래서 이렇게 딱 이렇게 넣어가지고 들고 다니면 돼요. 왜냐면 제가 그거거든요. 중이염이 좀 심해서 이런 거를 맨날 소독한단 말이에요. 그게 하루라도 제대로 안 하면 귀가 염증이 생겨나요. 안에선 염증이, 아, 모르겠어. 중이염 있으신 분 알 텐데 진짜 최악의 고통. 이렇게랑 이렇게까지 아픈 고통이고 중이염 심하면 비행기 탈 때 그냥 잠깐 저 세상 갔다 온 느낌이야. 중이염을 갖고 비행기를 탄다는 것은 눈물이 그냥 주룩주룩이다. 그래서 옛날에 중이염이 되게 심한데 치료 시기랑 겹치면서 비행기를 한번 탔었어요. 시작하자마자 내릴 때까지 계속 눈물. 이게 안 돼. 그래서 무튼 그래가지고 애초에 뭔가 염증을 유발하지 않는 게 답이다 싶어가지고. 그리고 이게 그나마 덜하고 그거 있잖아요. 귀에 이렇게 딱 완전 진공처럼 하는 거? 그건 아예 못 쓰겠어요. 그거는 너무 소독을 해도 되게, 소독을 해도 아니야. 이게 약간 간질간질 하다가 주먹으로 귀를 막 치는 것 같아. 그 고통이 이 수준인 거예요. 주먹으로 귀를 계속 쳐. 근데 잡히지 않는 그런 어떤 형태가 계속 내 주먹으로 내 귀를 치는데 그 고통도 어느 부위가 이렇게 있는 게 아니라 뭔가 광범위해. 그래서 어디가 아픈지 정확히 모르겠으나 어디 이렇게 아픈 느낌. <laughs> 그래서 애초에 뭔가 그런 상황을 안 만들어야 돼요. 그래서 아무튼 그래가지고 제가 무조건 이어폰 집이 있어야 돼서 그래서 나의 필요에 의해서 만들었는데 너무 별로다 지금. 그래서 근데 이거를 지금 안 보여주면 아마 영원히 영원히 못 보여주지 않을까? 그리고 분명히 뭔가를 했다고 그러는데 아무것도 한 게 없는 거잖아요. 남기지 않으면. 그래서 하긴 했는데 한 개는 잃어버리고 하나는 열심히 쓰고 있다. 만든 지 꽤 됐어요. 꽤 됐는데? 한 3주 넘게 쓰고 있는 것 같은데요, 지금. 근데 좋아요. 그냥 웃겨. 볼 때마다. 웃겨. 웃기지. 다 만들었는데 이게 뭐야. 조금 퀄리티를 올려서 예쁘게 되면 그거는 꼭 팔기를.